안녕하세요. 존리 대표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주제는요, Cost of Capital입니다. 한국말로 번역하면 자금 조달 비용이죠. 그래서 어떤 기업이 어떤 공장을 짓거나 아니면 빚을 갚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자금 조달을 해야 되겠죠. 그럴 때 그 자금 조달 비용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왜 그럴까요? 다른 기업과 경쟁을 하는데 자금 조달 비용이 낮을수록 그 기업의 경쟁력은 굉장히 크죠. 그래서 이 자금 조달 비용을 어떻게 줄이느냐, 어떻게 합리화시키느냐가 기업의 경쟁력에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그래서 cost of capital이죠. 그 기업의 자금 조달 비용이 어떻게 되느냐. 그래서 기업이요, 자금 조달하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은행에 가서 빌리는 거죠. 은행에서 빌리고, 또 한 가지 방법은 뭐죠? 채권을 발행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5년 만기, 10년 만기 채권을 발행하죠. 그래서 장기간 동안에 이 기업이 그 돈을 가지고 투자를 해서 주주들한테 돌려주는 거죠. 세 번째가 뭘까요? 주식을 발행하는 거죠. 그 주식을 통해서 그 돈을 모아서 투자를 하고, 그래서 그 돈을 가지고 또 배당도 주고 하는 거죠. 근데 그래서 우리나라 기업이 외국 기업과 경쟁할 때 이 자금 조달 비용이 굉장히 중요한 이슈입니다. 그 자금 조달하는 비용 중에서 제가 이제 강연 같은 데 가면은요, 꼭 질문을 합니다. 기업이 자금 조달하는 거 크게 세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은행에서 빌리는 거는 당연히 이자를 내야 되겠죠. 근데 이자를 안 내면 어떻게 되죠? 차압이 들어옵니다. 굉장히 무섭죠. 그리고 두 번째, 채권 발행하는 거죠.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자를 채권 소유자한테 주지 않았을 때 기업이 심각한 문제가 되겠죠. 굉장히 법적으로 이자와 원금을 안 갚았을 경우에는 디폴트가 됩니다. 파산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세 번째로는 그 주식을 발행하는 거죠. 근데 주식을 발행할 때는 그런 게 있죠. 배당을 안 준다고 그래서 주주들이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회사가 정말로 잘못됐을 때 이 주식을 가진 사람은 제일 나중에 돈을 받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회사가 망하게 되면 제일 먼저 세금을 갚겠죠. 그 다음에 은행 빚을 갚겠죠. 그 다음에 채권을 갚고 맨 마지막에 주는 게 이제 주식을 소유한 사람들이죠.
그러면 기업에서 이 자금 조달하는 입장에서 보면 어디가 가장 비싼 데일까요? 자금 조달 비용이 가장 비싼. 제가 이 질문을 하면요, 너무나 놀랍게도 은행 빚이라고 그런 얘기를 해요. 아, 그게 이제 지극히 잘못 생각하는 게 거꾸로입니다. 자금 조달 비용이 가장 높은 것이 그 주식을 발행한 거죠. 왜냐하면 주식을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가장 위험을 많이 감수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회사에서 주식을 발행할 때는 그만큼 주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한테 많은 그 리워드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보상이 있어야 된다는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기업 입장에서는. 근데 제가요, 그 경험이 있는데요. 미국에 있을 때 중국 기업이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펀드 매니저들이 물어봤어요. 당신네 자금 조달 비용이 어떻게 되느냐. 뭐 얘기를 하는데 깜짝 놀란 거예요. 이 중국 기업의 대답이 뭐냐면요, 우리 주식은 비용이 안 들어간다고 얘기한 거예요. 주주들한테 배당을 안 해도 되니까 이걸 공짜 돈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펀드 매니저들이 다 회의실에서 박차고 나가버렸어요. 저런 기업에 투자할 수는 없다. 그죠? 근데 제가 한국에서 강연할 때마다 이제 질문을 합니다. 그 강연에 오신 분들한테 이 세 가지 중에서 어느 게 제일 그 자금 조달 비용이 높겠습니까? 했더니 놀랍게도 은행 빚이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 자본주의 주식에 대한 이해도가 아직은 좀 갈 길이 멀구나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자금 조달 비용은 굉장히 중요한 컨셉이고요. 그 다음에 왜 제가 여러 번 시가총액에 대한 얘기를 했잖아요. 자금 조달 비용이 낮은 기업이 어떤 기업들일까요? 시가총액이 높은 기업들입니다. 그래서 애플이나 그런 테슬라 같은 데가 시가총액이 엄청나게 크잖아요. 그래서 자금 조달 비용이 줄어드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은행에서 돈 빌릴 때도 낮은 이자율을 적용받을 수가 있고요. 회사가 튼튼하기 때문에요. 그 다음에 주식을 발행하는 것도 예를 들어서 내가 시가총액이 1000조인 회사하고요, 100조인 회사가 있을 때는 1000조인 회사는 그 어떤 M&A를 할 때 그 자금이 필요하잖아요. 그럴 때 예를 들어 1,000조 중에서 일부분만 떼어도 그 회사를 인수할 수가 있죠. 근데 100조 있는 회사와 1,000조 회사의 차이죠. 그래서 계속 더 성장할 수 있는 그 자금 조달 비용이 다른 기업보다 낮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시가총액의 중요성을 말씀드리는데 우리 한국 기업의 시가총액도 늘어나야 되겠죠. 그럼 우리 한국 사람들은 어디에 투자해야 될까요? 한국 기업에 투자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각종 연기금들 한국 기업에 투자해서 그 기회비용, 그러니까 자금 조달 코스트를 낮추는데 일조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돈을 버는 어떤 주식 가격이 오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거를 전반적으로 이해하면 한국 주식시장이 조금 더 발달해야 되고요. 다행히도 우리 한국의 퇴직연금이라든가 이런 데가 아직은 현금 비중이 높기 때문에 이런 기업, 이런 자금들이 굉장히 그 건강한 자금들이거든요. 단기간에 사고 파는 그런 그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주식 투자, 특히 한국 기업에 투자가 많이 돼야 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